네, 이번에는 앞 가슴 쪽에 다섯 줄의 핀턱 장식이 있는 블라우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블라우스에 핀턱을 해주기 때문에 너무 미끄러운 소재의 원단을 하시면 작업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면이나 아사, 아사가 면이겠죠. 그 다음 이제 린넨 같이 약간 어, 풀기도 조금 있고, 예, 워싱돼 있으면 더 좋고요. 어, 선 세탁을 하셔서 충분히 수축을 시켜 주신 후에 작업을 하십니다. 너무 미끄러운 원단은 작업이 어렵습니다. 단추단이 있고 단추단 옆으로 공간을 조금 주고 거의 단추단 크기입니다. 그 다음 다섯 줄의 핀턱을 어, 잡아서 서로 어긋나게 상침을 해주고 옆에 다트가 있습니다. 어, 이 옷은 이 앞만 하면 비교적 다른 데는 어, 일반적인 블라우스나 셔츠 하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만 주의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먼저 단추단 단순합니다. 단추단 폭보다 일, 이 밀리미터 작게 안단 시접을 해주십니다. 시접에는 심지를 부착해서 단추단을 하시거나 단추 구멍을 내었을 때 힘이 가도록 해주십니다. 그리고 단추단 폭으로 접어 주십니다. 먼저 단추단을 하겠습니다. 안쪽에서 재봉해 주십니다. 잡고 스티치 폭을 뭐 이 밀리미터면 이 밀리미터, 뭐 일 밀리미터면 일 밀리미터 일정하게 내려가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밑에 끝까지 하십니다. 그 다음 뒤집으셔서 여기 끝에서 또 일정한 폭만큼 좌우가 같아야겠죠. 반대편에 있는 이 폭과 동일하게 해서 상침을 놓아 주십니다.
밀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모양에 맞게 잘라 주십니다. 여기는 일정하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다섯 줄에 핀턱은 일 센티미터 내지 구 밀리미터의 폭으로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로로 지그재그로 어, 상침을 해줄 라인도 그려 놓으십니다. 폭을 잡고 핀턱을 할 때 너무 미끄러운 원단은 하시면 불편하시겠죠. 그래서 구 밀리미터 내지 일 센티미터의 폭으로 해서 요 스티치가 끝나는 선이 있습니다. 그 선까지만 재봉해 주십니다. 오늘 무슨 날인지 폭죽을 터뜨리네요. 어, 저희가 부경대학교 정문 앞인데 부경대학교 축제가 있나 봅니다. 다섯 줄에 핀턱을 일정한 간격으로 세로 핀턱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작업하실 필요가 없거든요. 쉽게 작업이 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줄 더 해서 다섯 줄을 해 놓겠습니다. 자, 핀턱선을 손 다림질로 해서 눕혀 주십니다. 이쪽으로도 한번 눕히고 저쪽으로도 한번 눕혀서 모든 선들이 분명해지도록 해주십니다.
한 번씩 했습니다. 목선에서 첫 번째 있는 상침선은 옆선 쪽으로 향합니다. 핀턱 시작점부터 해서 벌리셔서 핀턱을 모두 잡고 옆선 쪽으로 눕혀 주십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선은 반대 방향입니다. 나중에 하겠습니다. 한 칸 띄워 놓고 그 밑에 선 눕혀 주십니다. 그리고 한 칸 띄워 놓고 눕혀 주십니다. 마지막 선 여기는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됩니다. 안 해주시면 여기가 이제 반대편으로 요렇게 그대로 길게 세워지는 느낌이 될 거고, 어차피 어, 핀턱을 잡아놨기 때문에 거기서 벌어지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잡아주셔도 되시겠습니다. 자, 한 칸씩 건너서 해줬으면 반대로 돌리셔서 이제 하지 않았던 나머지 부분에 핀턱을 정확하게 눕혀 주시고 반대편의 걸 해주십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모든 핀턱선을 다 눕혔죠. 서로 지그재그가 되도록 해주시는 겁니다. 자, 요런 지그재그가 됐죠. 이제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시접을 보면 요렇게 꺾여 있죠. 얘를 반대로 눕혀 주십니다. 목선을 따라서 요렇게 넘어가도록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목선을 예쁘게 잘라주십니다. 모든 실들을 제거해 주시고, 자, 다림질은 요렇게 해주시고 반대로 요렇게 해주십니다. 자기 상침이 되어 있는 결 방향대로 해주십니다. 위에서 요렇게 하는 게 아니라 누워있는 결대로 상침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하고 다트 하겠습니다. 이 옷은 안감이 없는 옷이기 때문에 다트는 되돌아박기를 정확하게 해서 시접은 위로 올려주십니다. 자, 요러면 앞판은 이제 카라를 제외한 모든 부분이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두 개를 끝선에서부터 맞추어 놓으셔서 목선을 비교해서 돌출된 부위를 잘라내십니다. 시접도 정리하시고, 자, 이제 뒷판 하겠습니다.